KFC.
멍청맨. KFC의 켄터키 치킨버거 클래식과 스파이시가 삼천오백 원이라 먹으러 가봤습니다. 오월 삼일까지 행사였어요. 최근까지는 징거버거와 조합으로 오천구백 원이었는데 이것도 오월 십팔일에 끝났네요. 거의 매주 프로모션이 있으니까 카톡 플러스 친구를 확인하세요. 우선 빵이 다른 햄버거와 다르게 부드럽고 버터 맛이 많이 느껴집니다. 모닝빵 먹는 느낌이에요. 안에 치킨은 분리된 치킨살을 하나로 튀겨서 만든 것 같아요. 치킨을 먹으면 그 안에서 치킨 조각들이 나오네요. 켄터키 치킨 버거 맛있네요. 켄터키 치킨 버거 오리지널은 다 먹었고 다음 스파이시. 클래식과 스파이시 매운맛이 크게 차이가 없어요. 여러분도 켄터키 치킨 버거 한번 드셔보세요.
KFC.
멍청맨.